자, 갑시다. 크림! 얘 뭐야? 얘 뭔가 렉 걸렸나? 어? 얘 누구야? 얘는 왜 그림을 뒤에서 그려? 버그인가? 왜 얘는 허공에다 대고 이러고 있는 거야? 봐봐, 손 움직여. 손이 움직이잖아. 71877 자리 볼까? 71877. 어, 얜데? 어, 뭐야? 버그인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니, 그림이 안 그려지잖아, 이거. 어, 그려지네! 아, 이거 버그구나. 나한테만 이렇게 보이는 건가 봐, 나한테만. 아니면 진정한 고수인가? 어? 뭐 초능력자 그런 느낌인가? 아, 일단 주제. 자, 오늘의 뭔가 예열 주제. 첫 주제는 크림. 크림. 가보자. 저런 크림은 아닌데 크림이란 글자가 들어가는 크림을 그려볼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을 그럴 그림이네. 왜 이렇게 잘 맞추냐? 힌트가 좀 적나라했나? 다들 금방 맞추네. 맞아, 그거야. 그거 그리는 거야. 그 공포영화의 캐릭터 살인마 스크림 그리기. 영화가 이것도 10년, 10년이 뭐야? 20년 넘은 영화죠? 하여튼 스크림도 내가 알기로는 그냥 가면 쓴 사람일 거야. 야, 야, 뭐야? <laughs> 잠깐만, 뭐야? 뒤에 있잖아? 뭐지? 뒤에 있었네? 나 몰랐어, 나. 몰랐어. 진짜 몰랐어. 나 비교적 이게 살인마가 가면 쓴 그런 영화 많잖아. 뭐 할로윈도 그렇고 13일의 금요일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 스크림 가면은 그다지 덜 무서운 느낌이야. 패러디가 많이 해서 그런가? 그런 것 같기도 해. 뭉크의 절규 같은 느낌도 들고. 나는 그게 제일 무서워. 할로윈의 마이클 마이어스 가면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 하여튼 스크림. 뭐 이거 말고는 딱히 이 그림 그릴 게 없다. 따라라라라. 공포영화? 아니 그냥 유명한 거만 몇 개 봤지 뭐. 공포영화 자주 보진 않아요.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야. 아, 근데 이 할로윈이나 나 서양 공포영화 모르겠더라고. 일단 나는 주온이랑 링은 진짜 무섭게 봤다? 되게 무서워, 주온이랑 링은. 근데 이런 컨저링, 할로윈, 그리고 스크림, 서양 쪽 공포영화는 난 모르겠어, 무서운 거. 요거는 그냥 무서운 느낌 모르겠던데? 서양 공포영화랑 나랑 코드가 안 맞나봐.
보자. 크림인데 스크림 그리기. 야, 잠깐만. 나는 일단 적나라한 크림 해줄게. 크림으로 만든 아이스크림. 요거는 국기. 오, 통했다. 스크림 예선 통과. 요것도 크림을 든 요리사인가? 크림으로 만든 케이크, 아이스크림. 요거는 여기다 줄게. 생크림 짜는 그 느낌 있잖아. 끝에 잘라가지고 이렇게 쭉쭉 짜는 휘핑크림. 약간 머랭치기 그런 느낌으로 돌리는 느낌인데 크림. 크림. 나 여기다 줄게. 자, 결승. 휘핑크림 젓는 느낌, 케이크 느낌, 그리고 이것도 소프트 아이스크림. 아, 잠깐만. 나 일단 여기다 줄 건데, 야, 통하네. 스크림에 크림 그리니까 나름 나쁘지 않게 통했어. 우승. 아, Vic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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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 맞춰가지고 한번 그려볼게요. 한글로 바꿔봐, 주제? 한글로 바꿔볼게. 한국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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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는 언급하지 않겠어. 개더워. 너무 더운데? 숄더. 어깨. 어깨만 그리기엔 너무 되게 별거 없지 않나? 어깨. 뭔가 듬직한 어깨. 뭔가 딱 유명인의 어깨. 어깨만 봐도 아, 이 사람이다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어깨가 있나? 누구의 어깨를 그려볼까? 이 사람 어깨 그리면 알겠다. 아, 베지터! 베지터도 좋은데. 아니야, 나는 이 사람 어깨 그릴게. 어깨에 있는 장신구로 알아보는 그런 느낌이야. 요따시만하게. 좋아. 라라라라라. 라라라. 빨간색이야? 빨간색인데 요런 게 있는 어깨예요. 바로 나오지 않아? 아, 약간 둘이 헷갈리는구나. 그러네. 둘 중 하나네. 그 둘 중에 하나야. 하지만 여기에 여기 요 동그라미가 있기 때문에 요 동그라미 장신구를 딱 보면은 토르죠. 따란! 토르의 망토 부분! 더 토르스러운 토르 느낌을 위해서 머리카락 느낌을 살짝 추가해주면은 따란! 됐다. 잠깐만. 이번에 금방 그린다, 이번. 여기까지만 해도 일단 느낌 났음. 숄더. 근데 여기서 뭔가 부가적인 느낌만 조금 주면은 명암만 대충 잡고 끝내면은 끝이죠. 30조인? 솔직히 쉽진 않아요. 개어려워요. 나는 그렇게 안 해. 난 솔직히 말해. 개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참 10조는 개뿔, 씨. 어깨 아파 뒤지겠구만. 픽셀 페인터 하시면 이제 어깨 빠개져. 딱 주제도 어깨네? 그러네. 어깨가 뽀사질 것 같은 통증을 느끼는데 주제가 어깨예요. 나를 그릴걸. 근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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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의 근육.
여기가 어떤 근육이야? 내가 운동을 잘 몰라. 여기가 2두박근인가? 여기가 3두야? 여기를 무슨 근육이야 그래? 아, 밖에가 3두야? 아, 그래? 3두박근. 배경적인 느낌이 살짝 해주자. 나 다 했어. 뭐 할 거 없어. 일단 어깨. 어깨 of 토르. 따란. 누가 바로 토르지? 봅시다. 근데 어깨를 주물러주는 그런 느낌. 이건 수박인데? 왜 수박일까? 어깨인데? 어깨 수박. 자, 요거는, 아, 근육 느낌. 나 여기 해줄게. 우락부락한 그런 어깨에다가 한 표. 이거 뭐냐? 이것도 뭔가 뒤통수 같아요. 요 뒷목이고, 뒤에서 본 어깨 느낌. 케바! 요것도 여성분의 문신한 그런 어깨인데, 나는 케바에 한 표. 이것도 어깨 같죠? 어깨만 살짝 잘라가지고 그린 그런 느낌. 자, 결승. 토르, 케바, 그리고 그 약간 상반신 노출한 어떤 사람의 어깨 그 느낌. 나는 케바에 줄게. 난, 아, 통했다. 토르의 어깨. 나를 말아보네요. 이번에 이마로 가자. 어? 이번 주제가 또 신체 부위로 가네요. 이마가 도드라진 그런 사람이 누가 있을까? 아, 마빡이로 갈까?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라라라라라라. 마빡이도 거의 지금 내가 중3 때 나온 거니까 2006년도 개그 콘서트에 나왔던 코미디죠. 이 당시에 충격적인 센세이션한 그런 코미디였지. 가장 기억에 남는 개콘 코미디가 마빡이랑 그리고 용감한 녀석들, 달인도 재밌었지. 사랑의 가족, 사바나의 아침, 뭐 기억나는 거 많이 있네 은근히. 일단 이런 느낌이고, 일단은 얼굴 표정을 잘 그려줘야 돼. 마빡이랑 누구냐? 그 대빡이랑 마빡이, 대빡이, 갈빡인가? 4명 나오잖아. 4명 다 그린 에바니까. 마빡이가 주인공이야. 왜냐, 마빡이가 맨 처음 나오니까. 야, 느낌 잘 살았는데, 근데? 느낌 괜찮아. 잠깐, 시간, 잠깐, 뭐야? 아, 시간, 짜! 오, 시간 없었네? 젠장할? 하여튼, 요런 느낌이야. 뭐, 정종철 씨 느낌이 좀 나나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마빡이적인 느낌은 났다. 마빡아! 마빡 좀 빛나주고, 찬, 짜잔! 아, 머리카락 느낌을 좀 줘야 되는데. 아, 근데 아쉽네요. 아!
아, 이렇게 나오면은 나는 여기에 줄 수밖에 없지. 아, 이게 약간 외국 서버라 태국 서버라 안 통하네요. 탈모냥이가 안 통해. 하여튼 내 것도 떨어졌고, 한국적인 감성에 탈모냥이 그리고 마빡이 탈락. 외국 서버다 보니까. 아, 데드풀. 데드풀이 이마가 벗겨진 그런 느낌의 한 표 주고, 이마가 좀 드러난 그림이 여기는 이마가 많지 않고 나는 여기 해줄게. 요건 모르겠다. 이마? 요거는 악마 같아요. 악마의 이마다. 요건 사람인데 여기가 잘렸다. 이마밖에 안 보인다. 뭐야? 내 거 떨어진 거 아닌가? 내 거 아까 예선 탈락으로 봤는데? 잠깐만. 나는 일단 악마스러운 느낌에다가 주고. 아니, 아, 마빡이 우승.